안창살은 소의 몸 안쪽 갈비와 내장을 가로지르는 횡격막으로 진한 육향과 육즙이 풍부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좋은 특수 부위입니다. 안창살은 구이용, 불고기, 장조림 등으로 조리할 수 있습니다. 안창살의 육색은 진한 자주색을 띠며 다른 부위들에 비해 유통기한이 짧기 때문에 포장지 속에 검붉은 핏물이 많지 않은 것을 고르는 게 좋습니다. 안창살은 양면을 덮고 있는 두꺼운 근막이 있습니다. 양면을 잇고 있는 근막을 칼로 끊어주고 손으로 당기면 양쪽 막을 쉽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. 근막을 제거 후 지방이 많은 부분은 칼로 제거해줍니다. 손질된 안창살은 약 5cm 간격 결 방향대로 커팅을 해줍니다. 커팅된 안창살은 결 반대 1에서 1.5cm 두께로 커팅해줍니다. 안창살의 단면이 얇은 부분은 사선으로 커팅해주시면 좋습니다. 손질이 되지 않은 후레쉬팩 제품들은 같은 부위에 손질된 제품보다 가격이 20% 이상 저렴하고 원하는 용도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 가성비가 좋으며 이마트에서 손쉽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